점점 종양이 커져서 그냥 두면 위험해. 유선 종양이 진행도 빠르고.
돈 준비했어요. 수술 바로 해주세요. 이백이라고 하셨죠?
돈은 어디서 구했어? 어른들 안 계신다 안 했나? 중학생이랬지? 어, 뭔가 착각한 것 같은데 수술비만 이백이고 입원비랑 재활비랑 다 합치면 육백 정도 되는데 사정 딱한 것 같으니까 오백에 맞춰줄게. 대신 현금으로 가져와야 돼?
그렇게나 많이요?
어, 워낙 까다로운 수술이라 그래. 시기 놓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어.
안 돼요. 꼭 살려주세요. 돈은 어떻게든 준비할게요. 왜 안 먹어, 설탕아? 알았어. 언니도 먹을 거야. 설탕이 먹어. 자. 아. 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 언니 오늘 헤라팰리스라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부자 아파트에 갔었다? 현관이 막 으리번쩍하고 분수대도 엄청 크고 신분증 맡겨야 들어갈 수 있어. 뒷다 신기하지? 근데 거기 사는 애들이 나랑 동갑인데 언니한테 꼼짝 못해. 내가 걔들 선생이거든. 그러니까 언니 걱정은 안 해도 돼. 설탕이 수술 받고 빨리 나을 생각만 해.
나 그냥 열심히 살았던 것뿐인데, 미친 듯이 노력한 것뿐인데. 설탕아, 언니한테 너밖에 없어.
밤늦게 문자 보내요. 집엔 잘 들어갔죠? 어쨌든 축하해요. 청하여고 수석 입학한 거. 설아 학생 보면 노랫소리가 참 고울 것 같아요.
아니, 이런 건 나라에서 빨리빨리 재개발을 해줘야 돼. 아이, 저 개새끼. 여기 뭐가 있어요.
뭔데요? 개똥이네요.
아유,
아, 저기 그 고아 여자애 사는 데 아니야? 그 맨날 밤에 돌아다니는 걔, 어? 아, 강아지랑 둘이 산다는 것 같던데.
모두가 한 통속이었어. 너 이렇게 만든 사람들 절대 용서 못해. 한 명 한 명 다 찾아내서 찢어 발겨버릴 거야.
설탕이니?
설탕아.
그거 스위스에서 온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스켈레톤 시계라고 내가 말했지.
아, 불쌍해라. 너도 집 없어? 누가 버린 거야? 어, 어디 가는 거야? 위험해!
로나야.
아줌마,
뭐 하고 있었어? 엄마 걱정하시는데.
왜 그러세요?
어, 아니야. 어서 집에 들어가자.
오늘 감사했어요, 아줌마.
이거 가져가. 당장 필요할 거야.
잘 쓰겠습니다.
로나야. 그리고 아줌마한테 강아지 사진 좀 가끔 보내줄 수 있니? 궁금할 것 같아서.
그럼요. 안녕히 가세요.
들어가.
아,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? 고맙습니다. 아니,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, 너? 어디 갔었어? 어? 아니, 전화기는 왜 꺼놓고? 아, 아, 그 강아지는 또 뭐야, 어?
집이 없나 봐. 오늘부터 얘 내가 키울 거야.
뭐? 아, 저 코딱지만한 집에서 무슨 강아지를 키워?
나 여기 산 대신이야. 그니까 반대 같은 거 하지 마.
아, 아,
맞아, 생각났어. 그, 그날 헤라팰리스에서 민설아를 만났어.
설탕아, 왜 그래? 설탕아, 밤늦게 짖으면 사람들이 깨잖아. 일로 와. 어. 그만, 그만. 그만하라고. 아! 아! 설탕아, 어디 가? 설탕아.
아줌마, 도와달라고 했잖아요.
엄마, 엄마, 왜 그래? 루나야, 엄마, 설탕이가 이상해. 설탕이가 숨을 안 쉬어. 그게 무슨 말이야? 좀 전까지 계속 짖었잖아. 설탕아, 죽으면 안 돼. 어? 엄마, 어떡해. 어, 설탕, 설탕아, 일어나봐. 어? 설탕아. 설탕이가 민설아 강아지였어? 설탕, 설탕아, 일어나봐. 어?